안녕하세요. 이은영의 소잉생활의 이은영입니다. 오늘은 사각 덮개를 만들 때 모서리를 깔끔하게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키친크로스나 수납장 등을 가리는 용도로 사각 덮개를 많이 만드시잖아요. 그럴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마감 방법 중에 이런 식으로 그냥 접고 접어서 박는 방법이 있다면 조금 더 겉에서 시접이 보이지 않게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릴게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내가 만들 덮개 사이즈를 정해줘야 할 텐데요. 내가 하려고 하는 가로 세로 사이즈의 사방으로 시접을 이 센티미터씩 주면 됩니다. 저는 오늘 팔십에 칠십짜리 좀 큰 덮개를 만들 거라서요. 총 사방에 이 센티미터씩 주면 팔십에 칠십이 필요하니까 팔십사에 칠십사가 필요하게 되겠죠. 그래서 미리 재단을 해서 준비해 뒀습니다. 재단된 원단은 사방에 시접을 먼저 안쪽으로 접어서 다려줄게요. 이 센티미터씩 접어서 다려주시면 됩니다. 다림질된 모서리에 사방으로 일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시접을 그려줄게요. 그려준 후에 모서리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접어준 후에 아래쪽 시접 부분에 일 센티미터 되는 부분 여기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 센티미터에 표시를 해주시고 이 각도를 맞춰서 꼭지점과 연결을 해주세요. 그리고 이 부분을 박음질을 해줍니다. 박음질이 되었으면 시접은 오 밀리미터 정도만 남기고 잘라주시고요. 시접은 손톱으로 갈라서 정리를 해줄 거예요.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모자 쪽처럼 보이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. 이 상태에서 이렇게 싹 뒤집어 주세요. 뒤집으면 끝에가 이렇게 예쁘게 삼각형으로 나온 걸 보실 수 있죠. 이 상태에서 우리 아까 시접을 이 센티미터를 줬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씩 이렇게 안으로 접어 넣어서 다린 후에 박음질을 해주면 됩니다. 우선 네 군데 다 해볼게요.
이제 이렇게 다림질이 끝났는데요. 깔끔하게 되었고 여기 시접도 많지 않기 때문에 두껍지 않게 넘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. 키친클로스 용도로 사용하실 거라면 이렇게 라벨을 안에다가 미리 이렇게 넣어서 같이 박음질을 해주시면은 그 거리도 되고 좋겠죠? 이 상태에서 이렇게 직각으로 전체를 둘러서 박음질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박음질 후 다리미질까지 해서 완성을 했는데요. 아주 깔끔하게 완성된 게 보이시죠? 기존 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시접을 접고 접어서 하는 방식으로 하다 보면 시접이 두꺼워서 박음질 하기도 약간 어려울 뿐더러 보기에도 깔끔해 보이지가 않지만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손이 한 땀 감으로써 조금 귀찮은 부분도 있긴 하지만 깔끔하고 깨끗하게 완성을 하실 수가 있어요. 키친클로스 같은 경우에는 작은 사이즈로 여러 개 만들어 두시면 뭐 밥솥 두께라던가 뭐 전자레인지 덮개라던가 이런 걸로 얼마든지 활용이 가능하니까 좋아하는 원단으로 많이 만들어서 집에서 활용해 보세요. 저는 선물용으로 만들어서 선물 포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소잉 생활 하세요.